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대기오염 방지기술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헨리의 법칙 나오는데 이것도 우리 보면 공식 P는 HC 있죠? 요거 이제 공식 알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단위가 이렇게 있어요. 같은 단위여야 돼요, 다. 요거 확인해 줘야 돼요. 뭐 세제곱미터인지 리터, 아니면 그람, 아니면은 뭐 킬로그램, 그 다음에 몰도 뭐 킬로몰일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단위는 이제 뭐 그때그때 서로 맞기만 하면 되니까 그때그때 맞게 이제 보셨으면 좋겠고, 자, P는 HC를 알면 다 풀 수 있어요. 일정 온도하에서 물과 평형 가스보다는 38, 헨리 상수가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은 지금 압력이 좀 다르죠? 압력 맞춰줘야 돼, 단위 환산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고, 유해가스 농도를 킬로그램 몰 세제곱미터, 그러면은 몰 세제곱미터 킬로, 나머지는 뭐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보면 P는 HC니까 P가 38mm Hg예요. 얘를 뭐로 바꿔줍니까? ATM으로 바꿔줘야지. 762 1 ATM이죠? 약분되면서 요것만 살죠. 0.01이라고 했죠. ATM 세제곱미터 킬로그램 몰. C가 넘어가서 계산만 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5가 되겠어요. 자, 그리고 집진 효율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 유입량 마이너스 유출량 나누기 100 뭐 여기 돼 있고, 결국은 제거된 게 얼마인가가 여기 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유입량을 이제 100으로 줬는데 이게 유입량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100이 아니라 유입량. 자, 보면 집진율이 85%다. 96%인 정입장치 직렬 연결했어요. 입자를 제거할 경우 총 집진 효율은 되어 있죠. 자, 보면 처음에 이제 뭐 그냥 임의로 100이라고 잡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게 100이에요. 여기서 85%가 제거된대요. 제거된 게 15고 넘어가는 게 얼마입니까? 넘어가는 게 제거된 게 85죠. 넘어가는 게 15예요. 넘어갔는데 이제 96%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 15에 96%가 제거된 거니까 15 곱하기 0.696 하면 여기 넘어갈 거야. 떨어질게. 그렇죠? 그러면은 14.4가 제거가 되겠고 0.6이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총 집진 효율이니까 처음에 얼마 들어갔어요? 100이 들어갔어요. 나간 거 얼마예요? 0.6이지. 해서 처음에 100이 들어갔는데 나간 게 0.6이 요만큼 빼주면 되겠죠? 99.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놀드 수 돼 있어요. 자, 보면은 RE에서 뮤분의 D로 V, 그 다음에 누분의 D로 DVN, 얘가 뭐냐면 바로 동점성 계수 이렇게 돼요. 제곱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고, 자, 보면 이제 여기서는 레이놀드 수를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속도를 구해라. 동점성 계수를 이제 줬기 때문에 우리가 누분의 dV 해가지고 이렇게 산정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단위가 지금 다 MKS가 맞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다 MKS가 지금 맞죠? 그래서 맞게만 집어넣으면 돼요. 이것도 50mm인데 여기 지금 결국 0.05m로 바꾼 이 숫자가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1.5 해서 제곱미터 per sec 맞고, 그래서 단위 맞는지 보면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죠. 자, 그다음에 절단 입경이에요. 요거는 이제 50% 제거된 입경을 얘기하는 건데, 공식이 이렇게 있어요. 예, 공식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공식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식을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 자, 보면 자, 배출가스 유입속도 30m/s, 점도 이렇게 돼 있고, 밀도, 먼지 밀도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만 뭐예요? MKS가 아니죠? 요거 바꿔야지. 뭐로 바꿔줘야 돼요? 2000 kg per 세제곱미터 되겠죠? 여기 환산했어요. 그래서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는 거죠. 9, 뮤, B, 그 다음에 B는 0.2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쭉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459 마이크로미터예요. 이번에는 10의 마이너스 6승 미터로 나오지만 마이크로미터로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뒤에 거 이거 떨어뜨려 버리면 딱 마이크로미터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충전탑 높이 되어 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HOG 곱하기 NOG 해가지고 충전탑 높이다. 이거를 알고 있어야 되고, 보통 HOG를 줍니다. NOG를 안 줘요. 요거는 효율을 줘요. 효율을 가지고 얘를 구해야 돼. ln 1- 효율분의 1 해가지고 얘를 구한 다음에 둘을 곱하는 그런 문제로 출제가 돼요. 자, 불화수소를 수산화나트륨 용액과 핵류를 접촉시켜 87% 흡수시키는 충전탑의 흡수율을 99.5%로 향상시키기 위한 충전탑의 높이는 돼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87%일 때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2.0420이 나와요. 99.5%가 되면 이게 돼. 요것만큼의 NOG 값이 커졌기 때문에 HOG에 대한 언급은 없죠? 동일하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 비율만큼 증가하면 되겠습니다. 충전탑 높이가 2.5969배 이렇게 돼야 돼요. 정답은 그래서 1번 되겠고요. 자, VGN에서 나와 있죠? 요거는 우리가 너무 너무 많이 했어요, 사실. 이거를 공식을 이거는 당연히 암기하고 있어야 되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제일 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데, 직경 20 마이크로미터 비중 1.3 입자 표준 대기 중 종말 침강속도 뭐 미터 per sec로 구해라 이렇게 나와요. 단위를 일단 MKS로 할 거냐 CGS로 할 거냐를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MKS로 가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요거만 바꿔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 표준 공기의 점도와 밀도가 이렇게 되겠고, 비중이 이제 얼마로 줬어요? 1.3이죠. 근데 1.3인데 이거가 지금 이 물의 입자 비중 1.3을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이제 바꿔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때 기준을 뭘로 잡을 거냐? 스토크스로 가정하고, 그 다음에 표준 그 밀도와 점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고체상의 그 입자가 대기 중에서 떨어진다, 뭐 또는 뭐 액체상이다, 뭐 물질 자체가 이렇게 이제 본다면은 이 기준되는 밀도를 물의 밀도로 봐야 돼요. 고체와 액체의 기준은 물이거든요. 그래서 스토크스 운동을 한다는 거는 완전 구형 입자가 떨어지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의 밀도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1300이라는 숫자가 rho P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 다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0.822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 per sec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요거 이거 뭐냐면 직경인데 20 마이크로미터죠. 20 곱하기 그냥 바로 10의 마이너스 6승을 계산기에서 해주고 제곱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지수가 복잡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힘들지 않도록 계산기가 잘 할 수 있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진장치의 효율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전기 집진장치의 효율이에요. 자, 보면 이게 도이치 앤더슨식인데 이 공식을 가지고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게 되겠고, 단위를 보면 다 또 MKS, MKS 이렇게 통일이 돼야 되겠죠. WE가 이제 겉보기 이동 속도 이렇게 됩니다. 자, 보면 98% 효율을 가진 전기 집진기로 유량이 5000세제곱미터 per minute인 공기 흐름을 처리하려고 한다. 표류 속도가 WE가 6cm per second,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요? 나중에 미터 per sec로 바꿔줘야 돼요. 0.06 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죠? 자, 도이츠식에 의해 필요 면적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면 여기 1 마이너스 2인데 exponential이에요. 2의 네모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는 모르죠? A 구해야 되죠? A 곱하기 0.06 나누기 5000 minute인데 minute 또 뭐로 바꿔줘야 돼요? 이것도 sec로 바꿔줘야 돼요.
얘를 계산하면은 5433.3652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계산기 solve를 이용해서 풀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송풍기 동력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 P는 에서 KW 뭐예요? 킬로와트지. MKSA 이거다. 그래서 원래 이 델타 P가 미터 H2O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단위를 환산하려면 곱하기 1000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1000을 뺐어요. 요거를 이렇게 살리려고. 그래서 밀리미터 H2O가 들어간 경우에는 여기에 물의 뭐 비중량이라든지 곱하기 1000이 없어요. 그리고 요렇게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배기는 이제 단위로 환산한 인자고, 여유율 같은 경우 알파로 들어가는데 이게 없으면은 1이에요. 자, 보면 처리가스량이 3만 세제곱미터 per hour죠. 이거 뭐로 바꿔줘야 되고? hour를 sec로 가야죠. 300mm H2O 47%가 효율이래요. 효율을 0.47로 해서 밑에다 넣어야 돼요. 이 효율을 만큼을 더 얹어서 큰 걸 사야 돼요. 이 효율이 47%, 100 중에 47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딱 맞게 사오면 안 돼요. 고장날 수 있으면서 좀 더 여유 있게 가야 되는데 그 효율을 여기다 이제 보정해줘야지. 그리고 여유율은 별개로 이렇게 갑니다. 여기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은 52.1485kW 이렇게 되면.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뭐 같은데 사실 보면 밀리미터 H2 나와있죠? 이거 유량 뭐로 바꿔야 돼, 이거? sec로 바꿔야 되지. 네, 70%, 여유율 20%. 그럼 1.2를 곱해줘야 됩니다. 70 0.7로 해서 여기 밑에 들어가요. 201.6806 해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문제 볼게요. 감사합니다.